실생활에 자주 쓰이는 속담 10가지. 1. 1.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의미. 자신이 남에게 한 말이나 행동에 따라 상대방의 반응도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말을 예쁘게 해야 상대방도 예쁘게 말한다는 의미. 2. 등잔 밑이 어둡다. 의미. 가까운 곳에서 일어나는 일이나 가까이 있는 사실을 오히려 모른다는 뜻입니다. 범인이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을 때 자주 씀. 3. 티끌 모아 태산. 의미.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모으면 큰 것이 된다는 뜻입니다. 저축이나 절약을 강조할 때 주로 사용. 4. 3살 버릇 80까지 간다. 의미. 어릴 때 몸에 밴 버릇은 늙어서도 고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습관의 중요성이나 나쁜 버릇을 지적할 때 사용. 5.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의미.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힘을 합쳐 하는 것이 더 좋다는 뜻입니다. 협동심을 강조할 때 사용. 6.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의미. 이미 일을 망친 뒤에 뒤늦게 수습하려 해도 소용없다는 뜻입니다. 사후약 방문, 미리 대비하지 못한 것을 비판할 때 사용. 7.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의미. 아무리 익숙하고 잘하는 사람도 실수할 때가 있다는 뜻입니다. 전문가의 실수를 너그럽게 볼 때 사용. 8. 싼 게 비지떡. 의미. 값이 싼 물건은 품질도 그만큼 나쁘다는 뜻입니다. 저렴한 물건을 샀다가 실망했을 때 사용. 9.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의미. 아무리 어렵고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도 벗어날 방법이나 희망은 있다는 뜻입니다. 좌절한 사람에게 용기를 줄 때 사용. 10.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의미. 말은 언 3시간에 먼 곳까지 퍼짐으로 말을 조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소문이나 언행의 중요성을 강조할 때 사용.